윤서 해!
이투동화두장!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상한 학생회 우법우 법회 진행을 맡은 저는 화정쌤.
서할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법회 제목을 보면 뭐 생각나세요? 아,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마음선원의 판사로 변신을 했습니다.
저는 뭐게요? <laughs> 맞아요. 저는 바로 바로 변호사에게 변호를 요청하는 의뢰인이랍니다. 그러면 변호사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아주 유능한 변호사가 오늘 될 거예요. 이름하여 우법우 변호사랍니다.
그나저나 의뢰인님, 혹시 그 소문 들었나요?
어떤 소문이요?
글쎄, 학생회 법우들 중에 법회 시간에 합장을 안 하거나 스님 법문하실 때 집중을 못하고 장난치는 법우가 있다고 해요.
네, 그럴 리가 없어요. 왜냐면 학생회 법우들은 법회 시간에 불자 예절을 잘 지키는걸요?
그건 맞지만 제가 영상 하나를 제보 받았거든요. 같이 보실까요?
이건 모함이에요. 학생회 법우들이 이럴 리가 없어요. 그쵸, 법우님들? 윤서의 판사님, 저는 학생회의 누명을 벗겨야겠습니다.
어떡해요?
우리 곁에는 아주 유능한 변호사 우법우가 있는걸요? 우법우 변호사에게 의뢰하면 돼요.
아, 학생회 법우들 말이군요. 그러면 자기 변호를 하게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 법회에 참석한 법우들이 증거를 모아서 학생의 명예를 되찾아 줄 거예요. 세 가지 부스를 돌면서 도량예절을 직접 배워보고 도량예절을 배웠음을 증명하는 도장을 도장판에 모으면 됩니다. 도량예절을 잘 배운 우법우 변호사들에게는 여기 윤서의 판사님이 땅땅땅 하고 판결을 내려줄 거예요.
네, 오늘 법회에는 법당 내 예절, 법회 중 예절, 그리고 도량탑과 큰 스님 동상에 대한 예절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세한 활동 내용은 직접 부스에서 확인해 봅시다.
우법우 여러분, 증거 잘 찾아올 수 있죠?
네.
변호사로서 우리 학생회를 잘 변호할 수 있을지 한번 검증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은데요.
네, 우리가 얻기 전에 먼저 우부님들 3층 야외에 가면은 큰스님 동상과 도량탑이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 볼 건데 이 영상을 보면서 저희가 나눠드릴 문제지의 모든 빈칸을 다 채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느 날 큰 스님께서 산책하시다가 연화교 쪽에서 저 아래를 내려다 보시면서 저기다가 하면 되겠구나. 주지스님에게 이 다음에 내가 가고 없거들랑 저 아래에 내 모습으로 동상을 만들어라 그러셨어요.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대자비심이 우리들 당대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이 소멸된 그 이후 후대에게도 면면이 이어지기를 마음 내면서 친견을 한다면.
스님의 가르침의 핵심적인 요체는 공생, 공신, 공체, 공용, 공식으로 일체 마음법을 걸림없이 드리고 내라 하는 데 있습니다. 도량탑에 바로 그 가르침이 구현되고 형상화되어 있는 거예요.
한번 우리 우법우 변호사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그냥 우법우가 될지. 선생님께 어떤 마음으로 인사를 올려야 할까요?
시작!
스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대자비심 후대에도 면면이 이어지기를 마음 내면서 인사를 올립니다.
자비심 정답입니다.
예. 선생님은 큰스님 동상에 인사를 드릴 때 저는 항상 지혜롭게 살겠다고 그러니까 말씀을 그냥 올리고 오거든요. 선생님께서 정말 베풀어 주셨던 그 대자비심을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갔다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2번 문제 읽어주세요.
이거 큰 스님께서 도량탑에 착을 두지 말라고 하신 뜻은 무엇일까요? 시작.
도량탑에 집착하지 말라는 것은 내면의 탑을 세울 수 있는 마음으로 탑돌이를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탑돌이 정답입니다.
와,
그 탑돌이, 보이는 탑을 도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도 되게 훌륭하지만 우리가 탑을 돌면서 내면의 탑을 세울 수 있게 안으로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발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주인공, 주인공 안으로 외치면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읽어봅시다.
탑돌이 방향에 따른 의미는 무엇일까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것은 보이는 몸이 도는 것이고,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 마음이 오고 가는 것을 가리켜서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이 원칙이라고 하셨습니다.
정답인가요?
정답입니다.
네, 잘해, 잘해.
큰 스님께서는 사실 탑돌이를 도는 것이 중요하지 어느 방향으로 하는 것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다고 하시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래도 여기서 나와 있듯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것은 우리 보이는 몸, 육신이 도는 것이고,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이 보이지 않는 곳에 우리 마음이 오고 가는 것을 가리키기 때문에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이 원칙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도량탑을 직접 돌아보러 나갈 겁니다. 도량탑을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돌고, 진실한 마음으로 돌고 <laughs> 큰 스님께 진실한 마음으로 인사를 올리는 거를 쌤들이 증거 영상으로 찍을 거예요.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그래서 나가볼까요?